본격적인 여름 휴가와 성수기를 맞아 한화호텔앤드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아쿠아플라넷 일산은 고객 편의와 관람 콘텐츠 변화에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오늘 기획뉴스에서는 그 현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아쿠아플라넷 일산 직원들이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데요. 멈춰선 곳은 다름 아닌 버스 정류장입니다. 무언가를 확인하며 사진도 찍는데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칠, 팔월 성수기를 맞이해서 저희 한화아쿠아플라넷 일산에서는 그 버스, 그다음에 버스 정류장 포함한 약 사백오십여 개소에 지금 비티엘 광고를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광고를 지금 직접 게재가 돼 있나 확인하러 왔습니다.
한화아쿠아플라넷 일산은 지역 밀착형 홍보와 더불어 고객들에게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알리기 위한 신호탄으로 새롭게 일산의 지면 광고를 선보였습니다. 잠시 후 이들을 만난 곳은 한화아쿠아플라넷 일산 근처의 지하철역. 스마트폰을 보며 무언가를 열심히 확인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성수기를 맞아서 새로 고객들에게 좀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는데 그게 잘 구동되는지 제가 지금 확인 중입니다.
한화아쿠아플라넷 일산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아쿠아플라넷까지 걸어오는 시간 동안 재미있게 찾아올 수 있도록 재규어나 펭귄이 길을 안내하게 만드는 내비게이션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 미리 결제를 하고 현장에 오면 매표소에서는 현장 할인을 받으며 아이들과 함께 관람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관람을 시작해볼까요? 여기서도 새롭게 런칭한 어플리케이션의 활용은 높아졌는데요.
다양한 먹이나 서식지, 특징, 또한 관람 포인트는 특히 더욱더 재미난 관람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더불어 증강현실 체험존이 신설되어 어플리케이션 안에 각종 미션들을 완료하게 되면 아이들을 위한 아쿠아 소대 그림책과 경품 또한 증정되는데요. 아이와 함께 그림을 직접 그려보고 캐릭터와 사진도 찍으며 부모는 아이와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기에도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한화아쿠아플라넷 일산에서는 여름 성수기를 맞아 아이들을 위한 체험 활동이 더욱 다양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모두들 수달 앞에서 모여 있는데요.
네, 우리 수달은 미꾸라지를 먹을 거예요. 우리 친구랑 같이 먹이 줘볼까? 여기에 부어주세요. 수달이 미꾸라지를 먹는다.
이처럼 아이들은 수달, 비버 등 다양한 동물들에게 직접 먹이를 줘보며 이들의 습성과 특징들을 직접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한편 고객들은 아쿠아 수족관 이곳저곳을 둘러보다 어디론가 이동하는데요. 이들이 이동한 곳은 메인 수조의 윗모습을 볼 수 있는 백사이드.
여기서 이제 다양한 물고기들이 먹이 먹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이곳에서 투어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메인 수조에서 아이들은 다양한 생물들에게 직접 먹이를 줘보며 몰려드는 물고기들과 친해질 시간도 가집니다. 마침 일하던 수중 다이버들도 이들을 반겨주는데요. 그리고 백사이드에 마련된 물고기 응급실. 아이들이 치어들에게 직접 약도 넣어주며 생명의 소중함을 느껴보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이 간 곳은 더 스카이팜. 기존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옥상 공간에 아름다운 브리티시 가든을 모티브로 옥외형 체험농장이 꾸며졌습니다. 조랑말, 양, 염소 등 다양한 동물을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동물들도 더 많아서 아이들이 더 재밌어하고 체험할 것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어, 그림 그리기도 애들이 되게 재밌어 했고 위에 올라와서 그 수중 동물들뿐만 아니라 위에 있는 그 육지 동물들, 특히 귀여운 아기 어, 염소 같은 것들이 많아져서 애들이 이렇게 풀 주고 하는 것을 한 자리에서 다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해서 너무 저도 기분이 좋아요.
특히 더 스카이팜에서는 말을 타볼 수 있는 기회도 있어 아이들은 동물과 직접적으로 교감하며 추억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보통 수족관 생각하면은 물고기 동물원 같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아이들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풍부한 체험 프로그램이 많이 숨어 있어서 아이들 교육적으로 또 감성적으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꼭 찾을 생각이에요.
이 밖에도 한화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메인 수조 공연은 수중 공연만 진행됐던 틀을 벗어나 물밖 공연과 연계해 삐에로가 고객들에게 색다른 스토리를 전개하고 파충류 체험 등 한화 아쿠아플라넷 일산을 찾은 고객들에게 더 나은 볼거리를 위한 노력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개관 당시 공연수가 열다섯 개에 불과했던 것이 현재는 공연수가 서른세 개로 고객 볼거리를 증가시키는 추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화 아쿠아플라넷 일산은 지난 일 년간의 운영 결과를 토대로 고객 편의와 콘텐츠 강화를 통해 관람형 아쿠아리움에서 체험교육이 강화된 도심형 아쿠아리움으로 끊임없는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름 성수기를 넘어 한화아쿠아플라넷 일산이 고객들에게 지속적으로 사랑받는 곳으로 성장하길 기대해 봅니다.